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튜버 김깔롱이에요. 오늘은요, 로블록스 머가리 탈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순무가작이랑 같이 로블록스의 우공포 맵 하자고 했는데 샤갈! 이 새끼가 저장 공간 없다고 저를 버리고 튀었어요. 그래서 혼자 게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자를 향한 구애의 춤을 추면서 시작할게요. 아자스! 미친 머가리들이 저를 오지게 따라오네요. 하, 이놈의 인기란. 무빙! 제5인격 평타 피하기 6년 차인 날 무시하지 말거라. 넥스트 스테이지 드가를 드가오. 이런 샤가! 하하, 이지랄 죽여버리고 싶으네. 존나 헤매다가 어떤 잼민 친구가 절 도와줬어요. 저능아니 모를 도와준 잼민 친구에게 무수한 박수 부탁드려요.
따봉재민아 고마워.
흠흠 존나 시끄윤. 씨발!
존나 빡쳐 서계가 될 것 같으네.
우왕 날개당. 오. 깨쳐지린당. 뭘 꼬나봐. 아니 근데 이거 날개존. 나 정신없어요.
여러분은 이 맵 하면 이거 사지 마세요.
헉헉 가야 돼 가야 돼 타자한테 박으러 가야. 시발로마!
지랄 지랄 지랄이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하여도 적당히 할 생각이 없네. 방귀는 이 없어도 날이 밝도록 지랄 지랄 지랄이 노래를 한다. 지랄 지랄 지랄이 목청도 좋다.
하하, 점프맵은 개 쉽지. 저 그냥 타자 보러 갈래요. 호이자. 호이자. 안강 내가 이 정도 도 못할까 보냐?
너 개새끼 열매 먹었어.
이제 패턴을 알았으니 가볍게 피해 주도록 할게요. 저 진짜 이번에도 죽으면 또 그냥 강종하고 타자 박으러 갈게요.
씨발! 아!